눈 가리고 멤버들 손 만지어서 누군지 알아맞춘. 너무 쉽지.
자, 좀 보이는 것 같은데요?
안 보여.
눈 제대로 감아주세요.
반지 없네. 제노.
일단 틀린지 아닌지 얘기해줄게요.
천러. 마크?
이거 보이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진짜 그냥 촉감 그대로.
보일 수가 없지, 왜냐면 머리카락 때문에.
해찬. 손톱이 다 달라가지고. 이 사이즈 지성. 마지막 남은 게 재민.
와, 대박이다.
와, 대박이다.
진짜 봤지?
이게 말이 안 돼.
진심 안 봤어.
근데 난 어떻게 느꼈어?
봐봐, 손톱 짧은 사람이 몇 명 있어. 그러면 그 짧은 사람 제외하고 제노 손은 좀 얇아. 그래서 제노고 재민이가 제일 두꺼워. 그럼 재민이고 얘는 되게 거칠고 얘는 되게 커 손이.
나 손톱 어제 깎았는데?
그러니까 그냥 마크. 자, 아니 근데 진심으로 맞췄어 내가. 아니 왜 의심해?
아니야, 의심이 아니라.
진짜 맹세해 이거는.
아니, 의심.
맹세.